안녕하세요, 피규맨티비의 피규맨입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은 무려 에스에이치에프 피규아츠 마크 사십사 헐크버스터입니다. 이 제품은 에스에이치에프에서 가장 많은 다이캐스트 함유량을 자랑하는 제품인데요. 그만큼 묵직하고 번쩍번쩍하겠죠? 반다이에서 혼합 한정으로 발매된 제품이고요. 그 유명한 초합금 라인의 가격을 뛰어넘는 괴물 같은 피규어입니다. 마펙스나 코믹케이브, 킹아츠, 핫토이 등 많은 회사에서 헐크버스터를 발매했는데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이 카톤 박스는 반다이 혼합 한정에만 씌워져 있는 박스고요. 이쪽에 초합금이랑 에스에이치에프 콜라보를 타는 그림이 보이고 아이언맨 마크 사십사 헐크버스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걸 까보면 아, 무거워. 이런 식으로 아트박스가 나오는데요. 기존 박스들과는 좀 더 다른 고급스러운 패키지예요. 글자들도 이렇게 보시면은 번쩍번쩍 거리고요.
와우.
앞쪽에 에이지 오브 울트론, 마블, 타마시네이션 뭐 이런 로고들이 잘 박혀 있고요. 옆쪽에는 이렇게 앞면 헐크버스터 그림이랑 이어져 있어요. 뒤쪽은 이렇게 사진이 박혀 있는데요. 박스 디자인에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우선 박스 열어볼게요. 우선 구성품은 헐크버스터와 건전지 그리고 집게로 구성되어 있고요. 엄청 단촐해요. 본체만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설명서도 잘 들어있고요. 와, 진짜 멋있죠? 이천십육 년 일월 발매된 제품이고요. 발매가는 약 삼만 사천 엔입니다. 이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십이 인치에서는 나오기 힘든 프로포션이 특징이고요. 합금을 엄청 많이 때려박아서 기존 에스에이치에프 시리즈와는 아예 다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분명 핫토이나 킹아츠 등 상위 기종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왕국의 명가 반다이만의 노하우가 듬뿍 들어간 헐크버스터를 소장하고 싶어서 뒤늦게 구매한 피규어입니다. 큼지막한 십이 인치와는 다르게 아담하면서도 묵직하고 육 인치 주제에 엘이디 기믹까지 포함된 존재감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사이즈로만 보면요, 헐크도 압도해버리는 사이즈고요. 스타로드는 약 이분의 일밖에 안 되고요. 스타로드는 약 이분의 일 사이즈, 로켓은 거의 뭐, 예. 이 정도면 십이 인치랑 비교해도 안 꿀릴 것 같은데요? 어?
개소리 집어쳐!
아, 우선 조형부터 살펴볼게요. 와, 보시면은 일단 정말 묵직해요. 핫토이 다이캐스트 시리즈랑 비슷한 무게감이고요. 광도 반짝반짝 나는 것 같아요. 이게 묵직하기 때문에 자립도 엄청 잘 되는 편이고요. 우선 얼굴 쪽부터 보시면 헐크버스터 특유의 살짝 아래를 보고 있는 얼굴을 취하고 있어요. 도색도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당연히 눈과 가슴은 엘이디 기믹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래로 살짝 훑어보면 이런 세밀한 거 하나하나에 다 몰딩들이 다 박혀 있어요. 특히 여기 허벅지 쪽 보이시나요? 겹겹이 레이어들 조형이 하나하나 다 돼 있고요. 도색도 너무 잘 돼 있어요. 무릎 쪽에 이 부분은 클리어 파츠인데요. 안에 엘이디 기믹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이쪽 안쪽에 관절 안쪽까지, 관절 안쪽까지 만족스러운 퀄리티를 보여줬고요. 발 쪽에도 보시면 발등 덮개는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가동이 나중에 가동할 텐데 여기 발가락을 움직일 때 여기 가동에 방해가 되지 않게 반다이에서 다 설계를 한 것 같아요. 심지어 이렇게 발바닥 아래쪽까지 조형이 다 돼 있고요. 뒷면을 보시면 앞면보다 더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미세한 조형이라도 전부 표현하려 한 흔적들이 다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레드와 골드 색 밸런스도 정말 좋았어요. 이쪽 보이는 이런 사소한 몰딩들이나 엉덩이 쪽 곡선 표현도 정말 잘 조형해놨고요. 전체적인 프로포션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런 허벅지 뒤쪽 조형들도 굉장히 세밀하게 다 조형이 되어 있고요. 제가 나름 허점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구석구석 정말 조형을 잘 해놔서 흠이라고 생각할 정도는 없었던 것 같아요. 전체적인 비율만 따져놓고 본다면 킹아츠와 버금가는 퀄리티는 되는 것 같아요. 정말 멋있죠? 발등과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개폐가 가능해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는 연출이 가능할 것 같고요. 무엇보다 다이캐스트에서 오는 자립감이 정말 훌륭했기 때문에 디피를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손쉽게 디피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이쪽 어깨 부분도 잘 움직이고요. 조형만 놓고 본다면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손가락을 보시면은 이런 관절 마디마디까지 다 각개의 관절이 존재하고요. 이쪽 손가락 안쪽, 이쪽 손바닥 안쪽도 정말 묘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손바닥은 클리어 파츠가 아니기 때문에 엘이디 기믹은 따로 탑재되어 있지 않고요. 엘이디는 눈, 가슴, 무릎 이렇게 총 네 가지에서 발광이 가능합니다. 가동률도 한번 살펴볼게요. 목관절은 좌, 우 자연스럽게 가동이 가능했고요. 이런 식으로 살짝 앞으로도 가능하고 앞뒤로도 살짝씩 가동이 가능해요. 헐크버스터 치고는 정말 부족함 없는 가동률이었고요. 허리 관절도 보시면은 앞, 뒤 이 정도 덩치와 어울리지 않게 의외로 유연했고요. 대신 좌우 가동은 살짝 빈약했어요. 이런 식으로. 팔은 라쳇 관절로 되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딱딱딱 소리 들리시죠? 라쳇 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단단한 고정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고요. 어깨는 약 백 도 정도 가동이 가능했어요. 물론 회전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팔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입체적인 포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팔꿈치는 약 구십오 도 정도 가동이 가능했고요. 팔뚝은 별도로 이런 식으로 통으로도 회전이 가능했어요.
와우.
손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손목에서 관절이 이런 식으로 확장이 되기 때문에 회전은 물론이고 좀 더 역동적인 포즈도 소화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어? 고관절 같은 경우는 이 정도가 한계이고요. 허벅지는 까딱까딱 움직일 수 있는 정도로 가동 가능했어요. 이런 식으로 무릎은 약 구십 도 정도 가동이 가능했고요. 발 쪽에 이 덮개를 올려주면은 발이 통으로 가동이 가능했어요. 별도로 발가락 기믹도 내장돼 있어서 이런 식으로 발가락도 별도로 가동이 가능하고요. 가동률은 전체적으로 정말 만족스러웠고요. 좀처럼 볼 수 없었던 가동 기믹들이 내장되어 있어서 육 인치 피규어치고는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고관절 범위가 작다곤 하지만 단점으로 이어지지는 않는다고 생각했고요. 세워두기만 해도 포징이 가능한 헐크버스터니까요. 다음은 엘이디 기믹을 살펴볼 건데요. 머리는 우선 뽑아주시고 독! 이 아래쪽에 보시면 스위치가 있거든요. 이거를 켜주시면은 발광이 가능합니다.
와우.
무릎은 안쪽에서 살짝 당겨주시면은 이 부분이 왜 안 빠져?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무릎은 안쪽에서 살짝 당겨주시면 쉽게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안쪽에서 스위치를 눌러주시면은 쉽게 발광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살짝 눌러주면은 쉽게 이렇게 닫히게 되는데요. 장난감 회사의 명가답게 반다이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가 이런 부분에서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슴 쪽 발광은 스위치가 등 쪽에 있는데요. 이 부분을 잡고 당겨주시면 가능합니다. 와, 어떤가요? 오져버렸죠?
와우.
여기까지 반다이 에스에이치에프 피규어아츠 헐크버스터를 리뷰해봤는데요. 육 인치 피규어라고는 믿겨지지 않는 퀄리티와 묵묵함을 가지고 있는 피규어였고요. 별도의 포징 없이도 세워놓는 것만으로도 값어치를 하는 피규어라고 생각합니다. 허리나 고관절의 가동 범위가 제한적이지만 가동이 그렇게까지 많이 필요한 피규어도 아닐 뿐더러 조형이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절대 단점으로 다가오지는 않았습니다. 손바닥 엘이디 기믹의 부재가 살짝 아쉬웠지만 도색, 프로포션, 관절 가동 어느 하나 빠지지 않고 기본에 충실한 피규어였고요. 영화상에서 너무 멋있게 나왔기 때문에 아직까지 인기가 식을 줄 모르는 피규어이고요. 최근에 나온 헐크버스터 마크투보다 단연코 뒤처지지 않는 우리의 강철 로보트라고 생각합니다. 마블 팬이라면 묻고 따지지도 않고 구매를 권장드리고요. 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피규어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